안녕하세요. 대박스킨 이미영입니다. 어, 사실 일 인 셀러로 사는 게 쉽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여기가 되게 춥습니다. 제가 판매하는 게 화장품이다 보니까 어, 창고 개념으로 쓰고 있는 사무실이어서 여기 있는 화장품들이 상하지 않게끔 추운, 어, 이 온도를 <laughs> 견딜 수밖에 없는데요. 사실 화장품은 온도에 민감하게 반응을 하기 때문에 제가 좀 춥지만 참고 겨울을 나고 있습니다. 여름에도 추워요. <laughs> 여름에도 날이 더우니까 양쪽에서 에어컨 선풍기를 막 틀어가지고 화장품의 온도가 변하지 않게끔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겨울이 좀 빨리 지나서 봄이 왔으면 좋겠다. 화장품은 상온에서 보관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잖아요. 그래서 봄과 가을의 온도가 가장 화장품에게는 적합한 온도예요. 겨울과 여름은 너무 덥거나 너무 춥죠. 그래서 어, 추울 때는 차라리 괜찮은데 더울 때는 온도가 갑자기 올라가는 걸 좀 낮추기 위해서 에어컨을 정말 빵빵하게 틀고 있습니다. 이 추운 날씨에 제가 영상을 준비한 이유가 있어요. 음, 위탁이라는 걸 계속 하다 보니까 혼자서 제가 사업을 계속 했었거든요. 꽤 오랫동안 코로나 이후로 힘들지만 혼자서 버티다가 음, 작년 일월 처음으로 제가 파트너를 모집합니다 라고 해서 위탁을 시작했었는데요. 이제 일 년이 좀 지나고 성과를 좀 보니 아, 그래도 끝까지 살아남는 사람들은 사실 자금력이 좀 되는 사람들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위탁 판매자를 모집한다 라고 하면서 어, 저라는 사람이 어떻게 어, 사업을 하고 있는지를 실질적으로 좀 보여주는 것도 좋겠다. 사무실은 뭐 이렇습니다. 뭐 상품이 보시면 어마어마하게 쌓여 있기도 하고요. 어, 여기 이제 제 옆쪽으로는 전부 다 상품이에요. 그리고 여기 자리는 사실 제가 택배를 싸는 자리다 보니까 뒤쪽으로 박스라던가 이런 것들이 좀 있고 부자재들이 이제 양쪽으로 이렇게 있거든요. 음, 이곳에서 제가 택배를 하루에 많게는 뭐 이백 개, 적게는 한 백오십 개 정도 포장을 하고 있고 주말에도 백 개 이상의 택배가 나가는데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쉬지 않고 물론 이제 명절에 강제적으로 쉬는 날이 며칠 있긴 하지만 거의 일 년에 삼백육십 일 가까운 날을 택배를 쌉니다. 그래서, 어, 쿠팡 로켓 배송만큼 빠른 씨제이 대한통운을 이용하고 있는데요. 주 칠 일 배송이 되면서 사실은 일요일에도 택배가 배달이 되니까 그냥 뭐 일주일 내내 일을 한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저하고 함께하는 파트너들은 제가 택배를 토요일에도 일요일에도 발송을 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주말에도 저에게 주문서를 주시고 있는데요. 어, 어떻게 사업하느냐 궁금하신 분들이 꽤나 많이 있으실 텐데 위탁이라고 하니까 그냥 주문 들어오면 주문서 주고 그리고 송장번호 받아서 넣고, 이게 일반적인 위탁이잖아요. 똑같습니다. 하지만 어, 일반 위탁이 아니고 저는 사입 위탁이기 때문에 예치금을 주시면 그걸 가지고 상품을 사입을 하고 그리고 나서 어, 택배 발송이 될 수 있게끔 하는 시스템이에요. 그런데 제가 위탁하는 상품이 한두 가지가 아니고 파트너들한테 최소 이백 가지 넘는 상품을 위탁해주다 보니까 이백만 원을 받아도 솔직히 말하면 한 가지 아이템에 만 원 정도밖에는 예치를 안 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잘 팔리는 상품이 몰리면 그 상품 같은 경우에는 예치금을 아무리 많이 준다고 해도 모자랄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좀 넉넉하게 예치금을 주시는 파트너들의 도움을 받아 음, 운영을 하는 그런 부분도 꽤나 있습니다. 저도 가지고 있는 재고가 수억 원어치가 있지만 계속해서 날마다 쉬지 않고 사입을 해서 택배가 계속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은 혼자 일하지 않고 두 명의 아르바이트를 쓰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날짜가 좀 다르게 어, 쓰고 있고 시간도 하루에 세 시간 정도 타임제로 쓰고 있지만 이 두 명이 저한테 도움이 꽤나 많이 돼요. 그래서 혼자서 일할 때보다는 좀 생기가 돋기도 하고 예전에 코로나 전에 정말 제가 잘 됐을 때를 회상하게 되더라고요. 그때는 직원이 한 여섯 명 정도 있었고 하루에 택배를 한 삼백 개 정도 포장을 했었기 때문에 어, 지금 제 매출과 파트너들의 매출을 다 합한 것만큼이 저 혼자의 매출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함께하고 있는 파트너들의 매출이 총합이 한 달에 한 일억에서 일억 천만 원 정도 되고 있는데요. 물론 한 분이 꽤 많은 매출을 만들어내고 있고 나머지 분들이 그만큼을 따라오고 있는데 어, 새로이 모집하는 파트너분들은 자금력이 좀 되신다라고 하면 사실 어, 제가 요렇게 사업을 하고 있는 이 노하우를 그냥 알려만 드리고 위탁만 하세요가 아니라 저처럼 이렇게 쇼핑몰을 직접적으로 사무실을 두고 하실 수 있는 그런 노하우까지도 그냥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음, 친구 중에 한 명이, 어, 저한테 배워서 요렇게 이제 아예 저처럼 똑같이 차려서 하는 친구가 있어요. 뭐 한 명은 아니고 여러 명이기는 한데 처음에는 그렇게까지 큰 규모로 시작하지 않았거든요. 그냥 몇백만 원 정도로 집에서 소소하게 그냥 책장 하나 놓고 시작하는 저하고 비슷한 그 정도 수준이었는데 지금은 엄청나게 큰 평수에서, 어, 많은 상품을 사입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또 제 친구가 아, 나 나중에 퇴직하고 남편하고 같이 해볼 수 있게 도와주면 안 될까라고 하는데 제 평생의 은인 같은 친구여서 제가 흔쾌히 너라면 내가 아예 그냥 세팅까지 다 해줄게 <laughs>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어, 혹시 뭐 오천만 원 또는 일억 그 이상의 자금으로 시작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제가 직접 차려서 하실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냥 파트너 모집해요 보다는 그냥 사업장을 아예 차려서 하고 싶은 분들도 모집을 하려고 제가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저 돈 있는데요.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저 이제 퇴직하는데 퇴직금 잘못하다 다 날릴 것 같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이템도 공유를 해드리고 상품 사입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고 택배를 싸고 뭐 상품을 정리하고 이러는 것까지 제가 일 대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그러면 그거 배우는데 오래 걸리지 않을까요? 라고 하는데 친구는 예전에 저한테 배워갈 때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왔었고 한 두 시간 정도 배워서 본인이 배우면서 집에서 직접 하니까 금방 늘더라고요. 뭐 가까운 거리에 계신 분들은 왔다 갔다 해서 배우셔도 되겠지만 먼 거리에 있는 분들은 우선 하루 이틀 정도 와서 배우시고 그리고 시작하면서 계속 피드백을 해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어, 많이 어렵지는 않을 거고요. 초기에 상품 사입하는 건 좀 어려울 수 있어서 한두 달 정도는 사입을 대행해드리면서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영상 올리면 아마 친구 되게 싫어할 텐데 <laughs> 그래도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내가 이렇게 알려주지 않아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수만 명이고 온라인 쇼핑몰을 하는 사람들이 수십만 명인데 거기서 겹치지 않는다 아이템이 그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뭐 옷을 판매를 한다거나 생필품을 판매를 한다거나 어떤 걸 파느냐가 다르지 온라인 쇼핑몰을 시작하는 방법은 어디든 다 나와 있죠. 유튜브 뭐 아무데나 뒤져봐도 다 이렇게 시작하세요. 사업자 등록 내시고 상품을 이런 데서 사시고 다 알려주잖아요. 알려줘도 안 하는 사람은 어차피 안 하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매장처럼 사무실을 열어서 할 수 있어요 라고 해도 자금이 안 되면 안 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재고만 삼억, 사억 요 정도 되거든요. 사실 코로나 전에는 십억 이상의 상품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너무 많은 상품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어, 코로나가 터지고 진짜 타격이 컸어요. 그래서 지금은 그냥 빨리빨리 회전할 수 있게끔 회전율을 높여가면서 하기 때문에 어, 아주 많은 재고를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여기서 더 많은 상품을 사입을 하면 되는 거니까 뭐 쌓아놓고 있을 필요는 없는 거죠. 그래서 음, 혹시라도 저는 자금이 좀 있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저에게 질문을 해주시면 제가 처음에 위탁으로 하고 싶다 뭐 하셔도 되지만 직접 저도 차려서 해보고 싶어요 라고 하시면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최소 오천만 원에서 일억 정도의 자금을 갖고 있는 대표님들께서 이제 막 창업을 하고 싶은 그런 분들께서 봐주시고 어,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래 제가 상세 설명란에 이메일 주소만 남겨놓을 거니까요. 그쪽으로 본인 연락처 그리고 간단한 신상 정도만 알려주시고 어떻게 어떻게 진행을 좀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제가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한 달에 매출 뭐 육천만 원, 칠천만 원, 뭐 많게는 일억에서 이억까지 이렇게 만들면 순수익이 얼마 정도 되는지 되게 궁금하시잖아요. 최소 월천 이상은 벌 수 있는 아이템이고, 그리고 그 정도는 벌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립니다. 그러니까 저하고 함께 어, 해보고 싶다, 또 배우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